다시!
벌새 컨셉 뭐야?
불새야, 네가 준비한 메뉴는 무엇이냐?
수정과를 준비했어.
수정과?
예. 수정과에 내 잣을 띄워.
자슬이요?
이게 보통 놈의 잣이 아닌 왕잣이.
왕자시요?
예.
수정과 먹을래요.
때마침 대령이 대령이요.
수정과. 자, 자식.
왕자시요? 저도 왕자시요. 어, 불새야. 껐어.
더워.
아, 나 화장실 갔다 올게. 예.
잠깐만.
내 이름 내려놓지 못할까? 소리 날까봐 못 놓겠어요.
제가 어, 다른 소리 내드릴게요. 다시 지금이에요.
체험 이벤트 있어. 우와, 하인 체험 맞냐?
하인 체험하면 쎄랑 나 하인 체험을 하겠다. 설레요, 출발.
안돼! 나를 쳐라!
정석은 필요 없고 이거 대고 할게요. 여기 대고.